나 사돈 좋아해요. 그것도 아주 많이. 어, 합격 발표 나면 그때 말하려고 했는데 묻는데 거짓말을 못 하겠네. 나 뭐 아무 이유 없이 누구 도와주고 오지랖 부리고 그런 놈 아니에요. 자격증 시험 그거 관심도 없어요, 그거는. 사돈 보러 간 거예요, 매일. 보고 싶어서. 당황스럽죠. 나도 처음엔 당황했어요. 그냥 뭐 인간적인 호감, 동질감 뭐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좋아하는 거였어요. 아, 사돈 진짜 내 스타일 아닌데. 뭐 접어볼까도 했는데 알잖아요. 맘대로 접을 수가 없는 거. 그럴수록 더 생각나고 목소리 듣고 싶고 뭐. 뭐예요 지금? 사돈! 사돈! 사돈 어디 가요? 아, 뭐야 이게 지금? 도망간 거야? 아니, 지금 제가 고백했잖아요! 대답을 해야죠! 뭐예요 여기서?
사돈. 아니 그, 그 여기 뭐가 있을까 늘 궁금했어가지고 그 제가 호기심이 좀 많아서. 근데 뭐 별거 없네요. 그럼 전 이만.
그만 도망치시고 얘기 좀 해요.
예, 얘기요? 저기 하실 말씀 없으시면 전 이만.
좀 있어요.
네.
내가 너무 기가 막혀서 그래요. 아니 어떻게 그 상황에서 도망을... 내가 얼마나 황당했는 줄 알아요? 아니 어떻게 사람을 버리고 그냥 가?
너무 놀래서 당황해서 그랬어요. 죄송해요.
좋아요. 뭐 그건 그렇다 치고 지금은 생각 좀 해봤어요? 안 해봤어요?
해봤죠. 해봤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아니에요. 우린 안 되는 것 같아요.
왜, 왜? 뭐 형이랑 형수 때문에?
그냥 사돈도 아니고 전 사돈이잖아요. 우리 엄마랑 사장님은 얼마 전에 길 한복판에서 막 개싸움까지 하시고 지금도 우리 엄마는요 사장님 얘기만 나오면 막 경기를 하세요. 근데 어떻게 너무 불편하잖아요. 복잡하잖아요, 관계가.
우리만 봐요. 우리만 보자고 일단은. 다른 건 생각하지 말고.
아, 안 돼요. 아, 못해요. 그냥 지금처럼 지내면 안 돼요? 그 피차 서로 선 넘지 말고.
이미 넘었어 나는. 모르겠어요? 에? 사돈만 넘으면 돼요 이제.
아, 아니요, 안 된다니까. 그건 있을 수가 없어요. 난 안 넘을 거라니까요.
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물을게요. 진짜 나는 아니에요?
네, 아닌 것 같아요. 아니에요.
오케이. 접수. 지금부터 선 지킬게요, 사돈. 실례했습니다.
아, 저기 사, 사돈.